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월 다육이 키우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아, 유월 달은 아마 다육이들이 힘들어하는 계절이 될 거라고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오월은 아직까지는 이제 비가 자주 오고는 있고 기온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아마 유월 중순 되면 여름 같은, 어, 기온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습도는 아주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마 다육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, 유월 중순부터 어, 구월 초까지는 긴장을 하면서 키우는 게, 어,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러면 어떻게 하면 유월부터 칠, 팔, 구 이렇게 안전하게 키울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조금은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. 성장기에는 누구나 다 잘 키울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다육이를 잘 키우려면, 어, 유월부터 구월까지의 그런 다육이를 어떻게 관리를 하냐에 따라서 그, 그 결과는 아주 달라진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유월 다육이 키우는 법 아주 간단합니다. 뭐 장황할 것도 없고 간단하게 오늘 알려주는 것만, 어, 기억하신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, 어, 다육이를 여름에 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름은 저도 두렵습니다. 그렇지만, 어, 약간의 경험을 통해서, 어, 많이 죽이지 않고, 어, 다양한 품종들을 건강하게 가을과 만날 수 있는 그런 약간의 그런 경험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대단한 건 아니기 때문에 다 듣고 나서 에이 그 정도? 어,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, 어, 피식 웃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럼 첫 번째 어떤 방법이 있냐면, 어, 유월 중순 이후부터는 진짜 분갈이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분갈이라는 게 저는 분갈이가 오히려 영양제보다도, 어, 좋다라는 그런 분갈이주의자이기 때문에 분갈이를 유월 초, 유월 중순 이후로는 하지 말라는 이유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. 뭐 어떤 분들은 분갈이를 할 수 있습니다. 어느 정도 뿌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이, 이 다육이의 잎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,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분들은 과감하게 분갈이를 해도 됩니다. 그리고 그 후에 관리법을 잘 아시기 때문에 분갈이를 할 수 있지만, 다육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, 어, 괜한 분갈이를 통해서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유월 중순 이후로는 분갈이를 하지 않는 게 좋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유월 이후로는 절대 분갈이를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분갈이를 해도 되는데 했을 때보다 안 했을 때가 더 낫기 때문에 안 해주는 겁니다. 그리고 농장에서 다육이들을 구입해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, 어, 구입해 올 때는 분갈이를 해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가져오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.
풀분이 열에 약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이제 도기 화분에다가 심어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그게 더 좋지 않습니다. 그냥 플라스틱 화분에 그냥 가져와서 가을에 분갈이를 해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오히려 성장을 유도를 할 때는 플라스틱에, 플라스틱 화분에다가 그냥 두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어, 어, 장마철에 약간 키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그냥 가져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, 물주기입니다. 물주기가 가장 어렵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다육 상태를 약간만 주의, 약간만 이렇게 관심 있게 보면 얘가 물이 고픈지 아니면 물이 너무 넘쳐나는지를 잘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물이 많이 이렇게 먹고 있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 약간만 쓰다 보면 아주 돌덩이입니다. 돌덩이 같은 그런 다육이들한테 어, 내 물주기가 이 주 텀으로 준다 라고 해서 이 주내 하고 물을 주었다가는 결국은 무너져 내릴 수 있습니다. 성장기에는 화분 속에 수분이 오래 머물러 있어도 어, 이 다육이가 버텨낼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아, 문제가 생기지 않지만 기온이 높아지는 유월부터 어, 구월 초까지는 이렇게 과도한 수분이 머물러 있으면 어, 뿌리는 결국은 다치게 돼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유월 중순 이후부터는 잎 상태를 보고 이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있을 때 어, 물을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표면에 물이 닿게 주는 게 아니라 어, 줄기 주변으로 이렇게 물을 주십시오. 혹시 어, 시간이 없어서 물을 뿌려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이 생장점에 어, 물이 고여 있지 않게 주-, 하시기 바랍니다. 이 대부분 무름병의 진행은 이 생장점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뿌리 쪽에서도 기본적으로 어, 그 시작이 진행되긴 하지만 오히, 의외로 생장점에서 시작되는 부분도 많기 때문에 꼭 털어주시기 바랍니다. 가끔 꼬집기, 일명, 어, 생장점을 떼내서 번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유월 중순 이후부터는 그런 꼬집기는 하지 않는 게 오히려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면관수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저면관수 같은 경우는 가을에 충분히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유월 중순 이후부터는 저면관수를 하지 않는 게 좋고 줄기 주위로 물을 주어라. 그리고 칠월부터는 삼십 도가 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삼십 도가 넘기 때문에 밤 시간을 이용해서 물을 주는데, 어, 주기는, 어, 이 햇살이 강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거의 한 삼 주, 사, 삼 주와 사 주 사이에 물을 살짝씩 주시기 바랍니다. 너무 과도하게 주면 이런 줄기가 두꺼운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줄기에 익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, 어, 너무 과도하게 주지 마시고 합니다. 뭐 한 달에 한 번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한 달에 한 번도 많은 양의 물이 아니라 약간 아주 그냥 목을 축일 정도의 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칠월에 영양제를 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가끔. 근데 영양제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분갈이를 할 때 상토 성분이 성장을 유도하는 데는 아주 좋습니다. 그러나 이게 나쁜 점이 뭐냐면 이 화분 속에서 이 거름이 화분 속에서 열을 많이 내거든요. 그 기온과 뜨거운 기온과 결합되면 그 화분 속 온도가 급격하게 오릅니다. 그러면 뿌리가 어, 해롱해롱 되기 때문에 이 상토를 많이 쓴 화분들 같은 경우는 더더욱 어, 물을 줄 때 아주 소량껏 주십시오. 그리고 영양제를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영양제는 성장할 때 주는 거지 잠잘 때 영양제를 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네 번째인가요? 어, 이 병충해 방제인데요. 이 장마철에 가장 많이 오는 게 이 곰팡이병이나 아니면 이제 바이러스성 질병 같은 게 오는데 유월 초에 살균제를 한번 쳐주는 게 좋습니다. 살균제 같은 경우는 자주 치면 내성이 생기는 부분이 있지만 어, 그렇다고 안 치면 이 수분의 이 수분이 잎장과 잎장 사이에 이렇게 오래 머물러 있으면 곰팡이병이나 아니면 발생 질병이 이 돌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발, 어, 발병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살균제를 한번 쳐줬으면 하는 어, 바람을 가져보고요. 이 집에서 키울 때 가장 고심이 되는 부분이 뭐냐면 환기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진딧물이나 깍지벌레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진딧물 같은 경우는 트리오를 물과 희석해서 트리오 사, 물 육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희석을 해서 뿌려주면 진딧물은 금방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그지만 깍지벌레 같은 경우는 어, 독성이 있는 약제를 사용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게 싫은 분들은 그냥 깨끗하게 흐르는 물에 씻어서 심어 주십시오. 심어 주고 나서 물을 안 주면 됩니다. 물을 안 주면 되기 때문에 어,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물로 깨끗한 물로 씻어 주는 게 오히려 더 깨끗하게 방묘를 할 수 있는 방법이거나, 아니면 약물을 뿌려주기보다는 희석을 해서 담가 주십시오. 한, 한 반나절 이상 담가주면 거의 어, 벌레들이 다 죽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오히려 세 번 뿌려주는 것보다 그냥 물에 담가주는 게 오히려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, 여름이 오기 전에 이런 깍지벌레가 생긴다 그러면 그냥 물에 담가주는 게 오히려 좋다. 그리고 바로 심어주기보다는 이, 삼 일 말렸다가 심어주는 게 좋고, 물은 어, 최대한 늦게 주는데 여름에는 물을 주지 않는 게 오히려 어, 효과적이고, 약간 이제 앙상해집니다. 이게 왜냐면 물을 끌어올리지 못하기 때문에 물을 주지 않아서 이 배고파하기 때문에 어, 약간 앙상해 보이지만 그렇게 앙상했다가 가을에 물을 주면 확 더 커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를 해 주시고요.
다섯 번째, 차광막입니다. 차광막은 잘, 어, 정비를 하셔야 됩니다. 이 갑자기 이 뜨거운 햇살에 노출이 되면 이 다육이들이 힘들어하고, 특히 이 걸이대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이, 어, 덮개를 잘 정비를 하셔야 됩니다. 물이 갑자기 바람에 의해서 이 빗물이 이 화분 속에 오랫동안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, 이럴 경우 대부분 무름병으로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, 어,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이 성장기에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 수명기, 어, 유월 초, 유월 중순서부터 구월 초까지는 좀, 어, 비가 올 때는 항상 이 덮개를 잘 덮어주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끝으로 어, 유월 중순 이후부터는 비를 맞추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가장 좋은 건 유월부터는 비를 맞추지 않는 게 가장 좋고, 비가 들이치지 않게 옆면, 걸이대 옆면을 잘 정비하는 것도 좋습니다. 이 유월 이후에 봄비를 맞추겠다 그래서 이렇게 가-, 어, 간혹 있는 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어, 이렇게 유월 다육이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, 어, 알려드렸습니다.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, 어, 곰곰이 생각하면 내가 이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부분은, 어, 꼭 지켜서 다육이가 이, 이 장마철과 여름에 안전하게 이렇게 안전하게 날 수 있게 이 도움을 주신다 그러면 가을에 더 멋진 모습으로 이 다육이들이 보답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